어, 아모스 선지서를 읽으면서 특별히 오늘 저희가 읽은 이 오 장에서 설교 본문을 잡으면 보통은 어, 이십일 절 이하의 말씀 중에 어, 이십사 절에 기록된 오직 정의를 물같이 또 공의를 마르지 않는 강같이 흐르게 하라는 말씀을 주제로 삼습니다. 어, 이십사 절의 말씀이 전체 아모스 선지서의 핵심이기도 하고 또 워낙 강력한 메시지를 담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다른 본문들은 이렇게 스쳐 지나듯 읽고 지나치기가 쉬운데요. 저 역시 이 아모스서를 읽을 때면 대체로 어, 그랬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제게 한 구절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저희가 오늘 이 본문 앞부분에 있는 내용입니다. 무엇보다 화 있을진저라고 이렇게 시작하는 본문에서 그 화가 있는 저주의 대상으로 언급된 사람들이 누구인가 보니까 여호와의 날을 사모하는 자들, 여호와를, 여호와의 날을 사모하는 자들에게 화가 있다. 어, 이 말씀에 눈이 번쩍 뜨였습니다. 보통, 어, 여호와의 날을 사모하는 사람들이라고 하면 하나님을 신앙하는 그런 사람들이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화가 있을 것이다 라고 하니 놀라지 않을 수가 없겠죠. 그래서 이 구절의 말씀을 천천히 묵상하면서 오늘 이 여러분에게 전할 말씀을 준비해 보기로 그렇게 마음을 먹었습니다. 말씀의 주제를 다루기에 앞서서 먼저 아모스 선지자는 어떤 인물이었는지를 좀 알아보겠습니다. 아모스 선지자는 예루살렘에서 남쪽으로 약 십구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드고아 지방의 그 양치던 목자였습니다. 그러니까 당시에 일반적이었던 이 전문적인 선지자 교육을 받은 사람이 아니었다라는 얘기입니다. 어, 열왕기서 등의 역사서에 보면 당시 선지자들은 일정한 교육 과정을 거쳐서 선지자로 활동을 하였습니다. 어, 엘리야와 엘리사도 이 사제 관계였고 각각 그 휘하에 많은 문하생들을 거느렸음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의 목회자가 되기 위해서 신학을 전문적으로 공부하는 것과 같은 그런 이치라고 볼 수가 있겠죠. 선지자가 전문적인 교육과 또 훈련을 통해서 길러지기는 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이 성령의 감화를 통해서 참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어, 문하생들이 다 선지자가 되는 것도 아니었고 또 선지자로 인정을 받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많은 문하생들 중에 엘리사가 엘리야를 계승하게 된 것도 바로 그가 하나님의 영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익혀야 합니다. 그러나 그것만으로는 부족하다라는 것이죠. 앵무새처럼 과거의 말씀을 반복하기만 하면 교조주의자 혹은 신약시대에 예수님께서 비판하셨던 율법주의자가 되기가 쉽습니다. 그것은 살아있는 말씀을 죽은 말씀으로 만드는 일입니다. 살아있는 말씀은 성령으로, 성령의 감동으로 깨달아지고 또 오늘 우리 시대에 주시는 말씀으로 다시금 들려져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느 선배 목사님이 만약 설교를 한 시간 준비한다면 그보다 열 배 이상으로 기도해야 한다라고 했던 말씀이 생각이 납니다. 오늘 우리가 말씀을 대하고 또 성도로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늘 하나님의 말씀의 뜻대로 살아가기를 원하는 우리의 자세도 사실 이와 같아야 할 것입니다. 또 아모스 선지자가 자신의 삶의 자리, 즉 목자로서 양을 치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진리를 깨달았다라고 하는 것처럼 우리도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뜻을 깨달을 수 있기를 소망해야 할 것입니다. 한편 이 아모스가 활동하던 시기는 기원전 칠백육십 년경으로 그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이 시기는 북이스라엘은 여로보암 이 세가 또 남유다는 웃시야가 통치하던 때입니다. 어, 세상적으로 볼 때는 남북 모두 소위 말하면 잘 나가던 때였습니다.
특히 북이스라엘은 여로보암 이 세 때가 전성기였고 그 힘이 주변국들과 남유다를 크게 압박할 때였습니다. 바로 그런 때에 남유다 출신의 선지자가 북이스라엘에 올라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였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 선포하는 말씀이 하나님의 심판과 진노에 관한 것, 화가 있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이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말이 쉽지 목숨을 내놓고 선포하는 일이 아니었겠습니까? 돌이나 매에 맞아 죽지 않으면 아마 다행이었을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보면 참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한다라는 것은 목숨을 거는 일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보면서 제단에 서는 일, 말씀을 전하는 일에 그 엄청난 무게감을 느낍니다. 실제로 선지자들은 많은 박해를 받았습니다. 매를 맞고 감옥에 갇히고 쫓겨 다녀야 했습니다. 어, 오늘도 어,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 가운데는 전 세계 속에서 그 박해를 당하는 지역들이 있습니다. 오늘도 인도네시아에서 어, 무슬림 그 극단주의자들에게 그 하나님을 믿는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로 참수를 당한 그런 일이 있기도 했습니다. 실제로 그 그런 일들이 오늘 살아가는 이 땅에도 벌어지고 있는 것을 보면 사실 예수님을 믿는 것, 그것이 결코 우리의 육신적으로도 쉽지는 않은 일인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마지막 선지자들이라고 불리웠던 이 세례 요한, 그리고 또 그리스도셨던 예수님도 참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다가 목이 잘리고 또 십자가 위에서 처형당해야 했습니다. 일신의 영달을 쫓기보다 진리를 위해서 생명까지도 내놓을 수 있는 사명감이 있는지 어, 오늘 저 스스로에게 물어볼 때마다 사실 부끄러워지는 것이 저의 고백이기도 합니다. 그나마 오늘 이 말씀들을 읽으면서 마음을 다잡을 수 있음에 작은 위안을 얻을 뿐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오늘 아모스는 이 북이스라엘의 백성들에게 여호와의 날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자, 일반적으로 여호와의 날은 어떤 날을 말하는 것일까요? 성경에 언급되어져 있는 여호와의 날을 정리하면 마치 이 동전의 양면처럼 한쪽은 저주의 날을 의미하고 다른 한쪽은 축복의 날을 의미합니다.
먼저 저주의 날로 언급되고 있는 말씀들을 보면 이 호세아서 구 장 칠 절에서는 형벌이 임하는 날이라고 묘사가 되어져 있고, 요엘서 일 장 십 절 이하에서는 땅이 황폐케 되고 물질이 핍절되며 기쁨과 즐거움이 끊어지는 날이 바로 여호와의 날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스바냐서 일 장 팔 절 이하에서는 슬픔과 애통이 있고 고통이 극심한 날이라고 하고 있고, 말라기서에서는 그 고통이 용광로에, 무엇보다 극렬한 용광로의 불과 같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어, 그 저주의 날이 축복의 날이 되기도 하는데, 이 저주의 날로 언급했던 요엘서 일 장과 달리 이 장에 이르면 여호와의 날은 기쁨이 회복되고 성령이 충만케 되고 꿈과 이상을 보며 구원을 얻는 날로 그렇게 바뀌는 것을 봅니다. 스바냐서 역시 평화와 번영을 누리는 날이라고 바뀌어서 묘사되기도 합니다. 이런 차이가 생긴 이유는 여호와의 날을 맞이하는 대상에 따라서 그 날이 누구에게는 저주의 날이 되고 또 다른 누구에게는 축복의 날이 되기 때문입니다. 아모스는 어, 이 여기 이스라엘, 북이스라엘의 백성들이 여호와의 날을 사모하고 있다라고 어, 말해주고 있습니다. 즉 어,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 스스로를 하나님을 잘 믿고 신앙하는 사람들이다. 그래서 그, 그들이 생각했던 여호와의 날은 분명 자기들에게 축복이 주어지는 날, 원수들이 심판을 받아서 멸망하고 자기들은 평화와 번영을 구가하는 그런 시대를 맞이하는 새로운 날, 그런 날로 인식하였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실제로 북이스라엘은 당시 여로보암 이 세의 치하에서 평화와 번영을 누리고 있었습니다. 스스로 생각하기를 그래, 여호와의 날은 시작되었고 더 큰 축복으로 나아갈 것을 그렇게 기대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아모스는 그들의 기대를 지금 철저히 깨뜨려 버리고 있는 것입니다.
너희들이 사모하는 여호와의 날이 축복의 날이 아니라 저주의 날이 될 것이다 라고 악담을 퍼붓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그 말씀을 한번 볼까요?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사모하는 사람들아, 하나님의 축복이 주어질 줄을 기대하느냐? 너희들에게 주어질 것은 하나님의 심판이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참 무서운 말씀이죠. 이어서 아모스는 그 십구 절에서 그날은 마치 사람이 사자를 피하다가 곰을 만나거나 뱀에게 물림 같다라고 말합니다. 이것을 피했다 싶으면 다른 위험한 것이 또 나타나서 결코 심판을 피할 수 없다. 어둠과 절망이 끝끝내 계속되어지는 그런 날이 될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 절에서 여호와의 날이 너희에게는 빛 없는 어둠이고 캄캄함이라고 그렇게 거듭해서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간절히 고대했던 그날이 왔는데 그 나타난 결과가 기대와는 정반대로 우리를 더욱 힘들고 어렵게 한다면 그 실망이 얼마나 크겠습니까? 코로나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 얼마나 답답하고 힘이 듭니까? 그래서 어쩌면 우리가 기대하는, 어, 날은 이, 에, 코로나 바이러스가 물러나고 정말, 어, 새로운 우리의 마음가짐으로 맞이하는 새날과 같은 정말 기쁨의 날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있는데, 새롭게 다가오는 그 날이 우리가 기대했던 것과 달리 또, 또 다른 어려움들로 가중되어진다면, 사자를 피했더니 곰을 만나고 곰을 피했더니 뱀을 만나는 것과 같은 그런 일들이 우리들 가운데 주어진다면 얼마나 실망스럽겠습니까? 자, 그런데 왜 이 아모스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기대와 정반대되는 여호와의 날이 될 것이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어, 이십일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에서 하나님은 그 이유를 분명하게 설명해 주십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죠. 내가 너희 절기를 미워한다. 너희 성회를 기뻐하지 않는다. 우리의 예배를 기뻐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정해 주신 그 절기를 지키는 것을 결코 마음에 들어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너희 번제나 소제나 화목제 그런 제사들도 싫어한다라고 말씀하시면서 너희의 찬송 소리조차도 듣기 싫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때마다 좋은 예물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 예배합니다. 주의 제단에 모여서 주를 찬송합니다. 이보다 믿음 좋은 모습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데 그런 모습을 하나님이 싫다라는 것입니다. 왜? 왜? 예배는 드리지만 정작 삶에서는 정의를 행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를 물같이 흐르게 하라는 말씀에서 나타나듯이 저들이 드리는 제사와 성회는 그럴듯해 보이지만 실상 그것은 거짓과 위선뿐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그런 겉모습으로 치장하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하나님을 예배하는 우리의 겉모습은 많이 달라졌습니다. 예배당에 출석하지 않아도 되고 또 예물도 드릴 수가 없습니다. 다른 이의 시선 때문에 혹은 나의 믿음 좋은 모습을 나타내는 수단으로 해왔던 일들을 이제 하지 않아도 되어서 해방감을 느끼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단언코 말씀드립니다. 사실 그와 같은 것들은 본래 예배의 본질이 전혀 아니었다라는 것입니다. 본질이 아닌 겉치레를 벗어던지고 진짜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런 의의 삶을 살아갈 때 남들의 구속하는 시선으로부터 벗어났다라는 해방감이 아니라 참된 진리가 우리를 자유케 하는 진짜 해방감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저는 오히려 이 코로나, 이 코로나 때문에 어, 나는 참 예배자였던가라고 하는 질문을 진지하게 돌아볼 수 있게 하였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뭐 치료제가 나오고 또 백신이 나와서 다시 일상으로 돌아가기를 우리는 무척 고대하고 있습니다. 어쩌면 그 날이 저희들에게는 여호와의 날이 될 것입니다. 그런데 그토록 고대했던 여호와의 날이 더 큰 어둠과 절망의 날이 되어서는 안 되잖아요. 그런 면에서 보면 저는 이 여호와의 날이 마치 시험 보는 날과 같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시험을 잘 준비한 학생은 그 시험을 통해서 새로운 미래로 나아갈 꿈을 꿉니다. 그래서 그날이 어서 오기를 바라고 있죠. 그러나 시험을 잘 준비하지 못한 사람은 그날이 오지 않았으면 하는 그런 바람을 가질 것입니다. 그러다 시험이 끝난 후에는 홀가분한 그런 마음을 갖기보다는 또 다음을 기약하면서 고통스러운 준비의 과정을 다시 시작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구약시대에는 여호와의 날이 어떤 한 시대, 그러니까 어떤 특정한 시기의 종말을 의미했습니다. 어, 어, 그래서 이제 주변 적국에서, 적국들에게 어, 승리한 날이나 또 패하여서 포로로 끌려간 날, 혹은 포로가 되었다가 다시 해방된 날, 또 심지어는 한 개인이 어, 질병으로부터 나음을 입은 날도 어, 여호와의 날로 그렇게 고백을 할 수 있었습니다. 어, 그렇게 보면 어떤 면에서는 그 여호와의 날이라고 하는 것은 축복이 저주가 되고 절망이 소망으로 바뀌는 이 역전의 날이라고도 할 수가 있습니다. 스포츠 경기를 보다 보면 이 역전만큼 짜릿한 경험이 없죠. 그런데 역전승을 해야 정말 짜릿한 거지, 역전패를 하면 다른 때보다 더 좀 이렇게 짜증이 날 것 같아요. 저와 여러분은 어떤 역전을 꿈꾸고 있습니까? 당연히 현재의 고통이 끝나고 기쁨이 찾아오기를, 축복이, 은혜가 주어지기를 바라고 있겠죠. 그렇다면 정말 그런 우리의 삶의 역전이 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의 자리를 정직하게 돌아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예배하였던 나의 모습을 가만히 들여다보면서 거짓과 위선, 거칠의 그런 모습들은 다 걷어내고 오직 진실함으로 주를 마주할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 한편 이 여호와의 날은 신약시대에 오면 그 온 세상이 우주적 종말을 맞이하는 그런 날로 묘사가 됩니다. 그날은 양과 이리가 구분되고 알곡과 가라지가 나뉘고 영원한 천국과 영원한 지옥, 지옥으로 그렇게 구별되어져서 계시록에 나타나게 됩니다. 즉, 어, 이 말인즉슨 다시 기회가 주어지지 않는 최종적인 여호와의 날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 많은 그 제자들과 무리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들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정말 이와 같은 종말을 맞이하는 자세로 살아가라 라고 하는 것을 권면하였습니다. 마치 어느 때인지 알지 못하지만 곧 주님이 오실 것처럼 살아가라는 것입니다. 다시 기회가 없고 다시 역전할 수 있는 그런 내일이 없는 여호와의 날을 맞이한다면 지금 당장 우리의 거짓된 삶을 버려야 할 것입니다.
언젠가 하면 되겠지라고 하는 그런 안일한 마음은 더 이상 있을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심판의 날이면서 또한 구원의 날이기도 한 이 여호와의 날, 여러분은 어느 자리에 서 있으시겠습니까? 오늘 바울의 기도로 그 답을 대신할까 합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이십삼 절입니다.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의 온 영과 혼과 몸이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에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아멘. 여러분, 주님께서 오시기를 고대하고 있는 이 대림절, 주님이 다시 오실 때에 여러분의 혼과 몸과 영이 흠없게 보존되어져서 주와 함께 하시기를, 저 또한 주님과 함께 그 자리에 서 있기를 간절히 고대하는 마음으로 삶을 돌아보고 또 주와 함께 동행하는 의의 삶이 되어지기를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고 또 함께 동행해 주시기를, 또 함께 어우러져서 어깨동무하고 걸어갈 수 있는 저 여러분, 또 우리 베네치아 연합교회가 되어지기를 원하고 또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여호와의 날 이스라엘 백성들은 고대하고 기대하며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그날은 축복의 날이요, 그날은 평화의 날이요, 그날은 행복의 날, 기쁨의 날인 줄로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아모스 선지자에 의해서 선포되어지는 말씀은 충격이었습니다. 놀라움이었습니다. 그날이 축복의 날이 아니라 오히려 저주의 날이라고 하는 말씀을 들을 때에 저들의 마음이 어떠했을까요? 하나님, 오늘 저희도 혹 그 말씀을 들으면서 나는 그런 저주의 날을 맞이할 사람이 아니야 라고 외치고 있습니까? 인정하려 들지 않으며 저 북이스라엘의 백성들처럼 선지자들을 잡아 죽이고 하나님의 예배당에서 오히려 우상을 섬기는 일을 하는 그런 우리의 모습은 혹시 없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주님의 말씀을 들을 때 더욱 우리 자신을 돌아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그날이 정말 참 축복의 날이요 은혜의 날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이 코로나의 고통이 지나가기를 원합니다. 이 고통이 지나고 정말 소중했던 우리의 일상들과 또 하나님을 참되게 예배하고 정직하게 공의로운 삶을 살아감으로써 이 땅을 더욱 아름답게 소중하게 가꾸어갈 우리들의 그런 삶이 주어지기를 원하지만, 그러나 우리가 변화하지 않는다면, 오늘 우리가 바뀌지 않으면 이 기후변화 때문에 몸살을 앓고 있는 이 땅처럼 오늘 우리도 지금 당장 변화하지 않으면 정말 또 다른 어려움에 직면하여서 그날이 오히려 더 어려움으로 가득한 날이 되어지는 안타까운 모습을 맞이할지도 모릅니다. 하나님, 그러기에 더욱 주님 앞에 겸허히 서며 우리를 바라보며 바뀌어야 할 것들, 바꾸어 가야 할 것들을 바꾸어 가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깨닫게 하시고 변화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주님 앞에 온전히 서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